로마 교회 안에는 율법 문제로 신자들 사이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음식법이나 안식일, 절기와 같은 율법의 규례를 지키는 신자들과 더 이상 그런 규례를 지킬 필요가 없다는 신자들 사이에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유대인 신자들과 이방인 신자들 사이의 갈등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울은 이 갈등에 대하여서 주를 위하기만 한다면 그런 율법의 규례는 지키든 지키지 않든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기쁘게 하려 하지 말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받으라 했습니다. 특히 믿음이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본을 제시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시게 하지 않으셨으니 너희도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가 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주는 내용입니다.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렇게 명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 다시 말하면 교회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모두 다 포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된 유대인과 죄인된 이방인 모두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받으사 구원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습니다. 그처럼 너희도 서로를 용납하고 받으라는 겁니다. 팔 절과 구 절 상반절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받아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사역을 좀 더 설명해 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셔서 천하 만민에게 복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할례의 추종자이십니다. 언약의 증표인 할례를 부정하거나 할례를 거부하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할례의 추종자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들에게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겁니다. 구 절 하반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신다는 구약의 예언의 말씀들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구 절 하반절은 시편 십팔 편 사십구 절의 인용으로 나 곧, 다시 말하면 유대인이 열방 중에서 이방인들과 함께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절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의 인용으로 주의 백성인 유대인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이방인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일 절은 시편 백십칠 편 일 절의 인용으로 유대인을 포함한 모든 열방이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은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을 인용한 것으로 이새 뿌리에서 왕이 일어나 열방을 다스릴 것이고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는 말씀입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일어난 왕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열방을 다스리며 열방은 그에게 구원의 소망을 둔다는 겁니다. 이 모든 말씀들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공동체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는 공동체를 만드셨는데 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겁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사실 서로 간에 아주 큰 장벽이 있어서 도저히 하나 되기가 힘든 부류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열된 이들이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한 공동체가 되었고 한 형제 자매가 된 겁니다. 이것이 가능케 된 것은 강하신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시게 하지 않고 자기를 비우사 십자가까지 지시면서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이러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하나가 되었다면 이제 그 교회의 구성원들도 이러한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하나됨을 잘 지켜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결코 하나일 것 같지 않던 유대인과 이방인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서로 다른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 교회는 출신 지역이 다르고 지식 수준이 다르고 지위가 다르고 또 믿음의 수준이 다르고 신앙의 주된 관심사가 다르다 하더라도 모두가 다 잘 어우러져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무엇이 꼭 필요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허물 많은 유대인과 죄인된 이방인 모두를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서로 서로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줘야 합니다. 서로를 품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특별히 강한 자들이 적극적으로 약한 자들을 돌보고 섬겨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교회의 하나됨이 유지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잘 돌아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나는 과연 교회 안에서 하나됨을 잘 이루어가고 있는가? 나는 연약한 자들을 잘 돌아보고 연약한 자들을 더 잘 섬기고자 하는가? 혹시라도 갈등과 다툼, 분열과 반목이 있다면 내 생각만을 앞세우고 내 뜻만을 관철시키려 해서 그런 것은 아닌가? 연약한 사람을 무시하고 그 사람을 자꾸 가르치려고만 하고 그 사람 위에 서려고만 해서 갈등과 분열과 다툼이 계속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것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마시고 연약한 자가 있다면 그대로 받으십시오. 그리스도처럼 자신을 비우고 그의 종이 되어 섬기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어 갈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겁니다. 나아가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바울이 간절히 원하는 것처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쳐나게 하실 겁니다. 아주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어서 그리스도를 잘 본받아 하나됨을 이루어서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강하신 자로서 스스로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비우사 자기를 기쁘시게 하지 않는 가운데 교회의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주님을 본받아서 자기를 낮추게 하시고 자기를 비우게 하시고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통하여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었던 것처럼 오늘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를 통하여서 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갈등과 반목의 중심에 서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갈등과 반목을 해결하는 하나님의 사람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시간 우리를 깨워주시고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히 엎드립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필요하오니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다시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짐과 염려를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